먼저 진미채 이백오십 그램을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맛술 두 큰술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꽈리고추 세 개를 쫑쫑 썰어줍니다. 양조간장 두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물엿 두 큰술, 고운 고춧가루 한 큰술, 고추장 세 큰술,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섞어줍니다. 팬에 기름 없이 진미채를 넣고 중약불에서 살짝 볶아주세요. 볶은 진미채를 바트에 드러내줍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 한 큰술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고 볶아줍니다. 마늘향이 올라오면 꽈리고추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양념장을 넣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주세요. 식힌 양념장에 진미채를 넣고 마요네즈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줍니다. 먹기 좋게 그릇에 담아주고 통깨를 살짝 뿌려주면 매콤 짭조름 간단하고 맛있는 밥도둑 진미채무침 완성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